파워 유닛 십육, 페이지는 백십칠 페이지 사 번. 리딩 파워 유닛 십육 사 번 지문, 페이지는 백십칠 페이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요약 문제가 되겠고, 어, 답은 이 번 체크합니다. Goodwill과 inappropriate. 자, appropriate는 적절한인데 앞에 in이 붙으면 이것은 부적절한 뜻이에요. 부적절한. 부적절한. Goodwill. 어, will이라는 게 의지, 마음 이런 뜻이니까 어, 좋은 의지, 좋은 마음. 보통 호의라 말씀입니다. 호의. 좋은 마음. 그래서 요 부분, 여기 요약 부분이죠. 이렇게 요약. 해석을 한번 해보면, 자, 몇몇 행동들과 말들은 되어 있고, 요렇게 가로칩니다. 수식. 음, 물론 이 중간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 which, 비동사 are가 생략되어 있다. 그 다음에 be meant to, 이것은 뜻을 한번 적어봅니다. 무엇 무엇을 할 의도가 있다. 무엇 무엇을 할 의도가 있다. 됐죠? 그래서 A번에는 <clears throat> goodwill 들어옵니다. goodwill 이렇게 좋은 의지, 호의. 그래서 좋은 의지를 보여주고자 의도되었던 어, 몇몇 행동들과 말들은 다 됐습니까? 자, 호의를 보여주려고 의도되었던 그러한 행동과 말들은 can be considered, 수동태죠. 뭐로서 고려되었다? 다른 문화권에 가면 어, 좋은 쪽으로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건 inappropriate, 부적절한. 이 자리는 부적절한. 문화마다 어, 의도와 상관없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과 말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다른 문화에서는 부적절한 것으로 고려되기도 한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보면 Medical Anthropologist, 그래서 의학 anthropologist는 인류학자입니다. 인류학자. 어, 지문을 이해하는 데는 큰 뭐 main point는 아니고, 자, 인류 어, 의학 인류학자 제니퍼 로버트는 conduct, conduct는 수행하다 뜻입니다. 수행하다. 도시의 field work, 이것은 현장 조사, 현지 조사.
도시 현지 조사를 수행했다 이 말입니다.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에서 여기까지입니다. 하는 동안 그녀의 연구 assistant는 보조입니다. 보조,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 이 로보트 인류학자를 누구한테 소개시켜 줍니다. 이것은 주격관대 한 여성. 자, 이 여성은 수동태입니다. Be accompanied by. 어, accompanied 누구누구와 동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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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태니까 동반되다 뜻입니다. Accompanied. 됐습니까? 동반되다. 수동태 기억합니다. 자, 동사. 자, who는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 자, 그녀의 다섯 살짜리 딸입니다. 딸에 의해서 동반된 한 여성. 그, 그 여성은 다섯 살 딸을 동반하고 있었다. 영어식으로는 수동태입니다. 딸에 의해서 동반된 한 여성에게 소개가 되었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로버트는 saw 됐습니다. saw가 나왔으니 뒤에 어디 동그라미? So that 구문 동그라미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be동사 taken. 수동태지요. 그 소녀의 아름다움에 taken, 이끌리다. 수동태에 이끌려서, 너무나 이끌려서 로버트는, 그녀는, 이게 연구원이 여자입니다. 됐죠? 그녀는 pat 나왔습니다. 어, pat이라는 건 톡톡 뭐 만지다 이런 뜻입니다. 얼굴을 톡톡 치다 이런 뜻인데 어, 쓰다듬다. Pat은 목적어 다음에 전치사 신체 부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다시 pat은 쓰다듬다 뜻인데 어, 목적어 나오고 전치사 신체 부위 이런 패턴으로 많이 쓰입니다. Pat 목적어 on 신체 부위. 어쨌든 그 소녀의 머리 쪽을 쓰다듬었다. 뭐 하면서? 어, 코멘트 말하면서. 그래서 이거는 어, 말하면서 우리는 이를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while은 생략이 잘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그냥 말하면서 누구한테? 어, 그 엄마에게 뭐라고 말했냐면은 what 이하처럼 이렇게 어, 코멘트 말하면서, 그렇죠? 어, what은 또 가만히 보니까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사실 이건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감탄문입니다. What a 형명주동. 감탄문 구절을 감탄문 구절을 코멘트라는 동사 목적어 자리에 붙여놓은 겁니다. 이렇게.
자, 어찌됐든 엄마에게 what 이하라고 말하면서 소녀의 머리 쪽을 쓰다듬었다는데 what이 뭐냐? What a gorgeous child she had. What a 형명주동. 그녀가 참으로 아, 멋진 아이를 가졌구나. 사랑스런 아이를 가졌구나. 그렇죠? 예쁜 아이를 가졌구나라고 칭찬해 준 겁니다. 나름 의도는 이 여성 인류학자 제니퍼 로버트는 칭찬해 줬죠. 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Much Robert surprise. 로버트가 너무나도 많이 놀랍게도 그 엄마는 반응했다. 다음과 같이 말함으로써. 이때 ing는 동명사겠죠. that 이하라고 말함으로써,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말함으로써 그 소녀는 전혀 예쁘지 않다. 그리고 나서 갑자기 자리를 떠나버렸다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 로버트 입장에서 어? 왜 그렇지? 왜 화가 난 거지? 로버트는 과연 그 전에 무슨 행동을 했을까요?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로 쓰는 이유는 조금 전에 여성이 화내고 반응하고 가버린 과거보다 그 이전 시제, 이전 시제이기 때문에 had 플러스 피피를 썼다. 로버트는 무엇은 행동을 했을까요? She was simply, 그는 단순히 try to, 노력을 했던 것뿐인데 뭐라고? Pay, 이 여성과 딸에게 compliment를 주려고. 그래서 음, pay a compliment, 이게 칭찬입니다. 칭찬. 그래서 간접 목적어, 여긴 직접 목적어. 그래서 딸과 엄마에게 칭찬을 주려고 노력했던 것 뿐인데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을까요? In fact, 사실상. In fact, 이제 제대로 팩트를 얘기합니다. 어, 로버트는 inadvertently commit. 자, commit는 어떤 범죄를 저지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사실 범죄는 아니지만 두 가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문화적 실수입니다. 문화적 두 가지. inadvertent는 어, 의도치 않게, 의도치 않게입니다. in이 붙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두 가지 문화적 실수를 저질렀다 뜻입니다. 두 가지 문화적 실수. 첫 번째는 이렇고 두 번째는 이렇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이쪽 전 세계 이쪽 지역에서는 동명사 주어 되겠지요. Pet 목적어 전치사 신체 부위 됐지요? Pet 목적어 전치사 신체 부위. 어, 주어 동명사입니다. 뭐하는 것. 뒤에 동사는 단수. 아이 머리를 쓰다듬는 행위는 여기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 여긴 주로 무슬림이 많은 나라인데 머리를 쓰다듬는 것은 be viewed as 뭐뭐로서 보아지다, 간주되다, 생각되다. 하나의 violation, 침범으로 간주되었다. 뭐에 대한 침범? 가장 sacred, 신성한. 절대적으로 보편적인 의미는 아니고 그 동네, 그 지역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신체의 가장 신성한 부분, 그것을 침범했다 라고 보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violation 이런 단어 그냥 어휘 정도로 봐주면 됩니다. 어휘 정도. 뭐뭐로서 보아졌다. 자, 그 다음에 second, 두 번째로 아, 신성한, sacred 기억합니다. 신성한, 신성한, most sacred, sacred. 자, 두 번째는 아이를 칭찬하는 것, 특히 그녀의 외모, 그 다음에 건강 이런 걸 가지고 칭찬하는 것은 사실은 또 뭐다? 이쪽 동네에서는 regard as입니다. 이 말레이시아 동네에서는 뭐로 간주되어진다? 나쁜 운을, 악운을, 불운을, 불운을 어린아이에 대해서 불운을 invite 하는 것과 똑같다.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 ing고, 자, invite는 초대하다. 그러니까 불운을 초대한다. 불운을 불러 부르다. 나쁜 운들이 막 불 들어오도록 만드는 것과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에게 어떤 외적 미모라든가 건강으로 우리가 칭찬하는 것, 이 compliment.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것은 나쁜 운을 불러오는 것이기 때문에. 됐죠? 자, 그래서 여기는 내용이 크게 어려운 것이 아니고 한 에피소드 일 화이기 때문에 구성 자체도 간단하고 어휘도 간단합니다. 그냥 어, 전체적으로 하나의 일관된 어휘들, 이런 것만 일관성 있게 통일감 있게 봐주면 됩니다. 거듭 말하지만 어, 좋은 의미로다고 했던 행동과 말이 다른 문화에서는 부적절하게 보여지는 그러한 전체적인 흐름, 어휘, 맥락만 봐주면 될 것 같다. 그죠? 문법하고 어휘, 아니면 일치, 불일치, 정확한 해석. 됐습니까? 이, 이 파트는 문법, 어휘, 일관된 맥락 잡는 거죠. 다음에 정확한 해석. 그래서 일치, 불일치 뭐 이런 거 위주로 봐두면 되겠다. 됐죠?
자, 일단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